자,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fx, y, z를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z로 정리를 했어. 그 다음에 gx, y, z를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 더하기 z의 세제곱이라고 했어. 그럴 때 얘가 4고 얘가 8일 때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 f가 뭐냐면 지금 f x, y, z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z 이러잖아. 얘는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이러지? 그러면 또 얘는 또 어떻게 변형이 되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중괄호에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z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변형이 되잖아. 그러면 자, 이제 얘 정리한다. 요거 정리를 해보면 얘가 x고 얘가 y고 얘가 z인 거잖아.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이 값이 4인 거지. 지금 4는 이렇게 되지. 자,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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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뭔 거야? 세 개를 더하면 x하고 y하고 z하고 세 개를 더하면 뭔 거야? 얘 세 개 더해봐. A, 얘가 x고 얘가 y고 얘가 z인 거잖아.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해보자고. A 마이너스 A, A 다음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지? 곱하기 2분의 1 있고 곱하기 x 마이너스 y 하면 뭐야?
마이너스
얘에서 얘를 빼자 이거야.
2
A에서 마이너스 A 빼면 2A고 B, B는 없어지고 C에 마이너스 C에서 C 빼면 마이너스 2C지. 그러니까 뭐냐 이게?
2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C 이렇게 되는 거야. 제곱. 얘가? 그 다음에 여기는 Y 마이너스 Z 해봐.
2B 마이너스
2B 뭐가 없어지냐 여기서는 C가 없어지지. 2B 마이너스 2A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는 뭐야? Z에서 X를 빼봐. 요 Z에서 X를 빼봐. 뭐가 없어지냐 이번에는?
A
A가 없어지니까 2C 마이너스 2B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러냐? 그러면 여기에서 2를 묶을 수 있지? 2를 묶으면 제곱하면 4가 되지? 여기에서도 4가 묶이지? 여기서 4가 묶이지? 그럼 4가 앞으로 나와. 응? 앞으로 4가 나와가지고 4로 나눠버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4로 나눠버리면 여기가 1이 되는 거야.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고, 여기는 2분의 1에 곱하기 a-c의 제곱 더하기 b-c의 a의 b-a의 제곱 더하기 c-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얘는 다시 누구게? 얘는 누구게?
A 세제곱 더하기 B C 더하기 아니 마이너스 3AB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c야. 그러니까 우리 이 첫 번째 식으로 알 수 있는 게 뭐냐? 첫 번째 식으로 알 수 있는 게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c는 얼마?
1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식으로. 그러니까 이 값 구하라 그랬잖아. 이 값. 이 값 구하라 그랬지. 이거 뭐만 구하면 되겠어?
A B C.
ABC만 구하면 되는 거야. 자, GX에서 이제 GX, Y, Z에서 얘 ABC 세 개 더하면 얼마니? 여기 세 개 더하라고 했잖아. 세 개 더하면 얼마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야. A 플러스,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플러스 Z의 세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얘가 뭐냐면 얘가 여기서 이제 X 자리에, 그러니까 얘가 X가 되는 거야. 얘가 X고 얘가 Y고 얘가 Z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얘 값이 48이고 얘 값은 뭐?
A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세제곱이고, 그지? 얘는 뭐야? 얘는 어떻게 해? 얘를 정리를 해보면 이러잖아. 얘가 X 플러스 Y 플러스 Z.
A X 제곱.
예. 다시.
다시 얘 먼저 정리해볼게. 얘 먼저 내가 인수분해를 해볼게. 얘 먼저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z의 세제곱 이러지. 여기에서 이쪽에 얼마를 우리가 더해주냐면, 뭐를 더해주냐면, 잘 봐야 돼. 봐봐. 마이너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 세제곱 얘를 더해주고, 여기에서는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을 여기 더해주고 여기 빼주고 더해주고 빼줬으니까 원래 식하고 똑같지? 자, 얘가 뭐냐면, 잘 봐봐. 얘가 뭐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에, 얘는 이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안으로 들어가도 되냐? 들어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의 세제곱, 요 마이너스 x여도 마이너스 x의 세제곱 이렇게 써도 돼. 그 다음에 이쪽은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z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뭐게? 봐봐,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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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봐.
0
0 되잖아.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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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0 되면 어떻게 해?
3 A 3 A B C A B C.
5. 그러니까 이렇게 하잖아. 봐봐. 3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있고 얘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면 y 플러스 z의 x 이렇게 되겠지. 여기도 더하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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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뭐야? 0 되잖아. 자, 우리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에서 a하고 b하고 c하고 0 되는 경우는 3abc 이렇게 인수분해 되잖아. 그지?
네.
그거 하는 거야. 이거 그래서 내가 얘를 더해준 거였어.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의 세제곱이 있으면 더해서 0이 되잖아. abc가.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 여기가 플러스 3y z, y 플러스 z 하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 하면 yz 이렇게 되겠지. 됐냐? 그러면 여기서 뭐가 묶이냐면 3y 플러스 z, 3y 플러스 z가 묶여. 그러면 봐봐. 우리 지금 뭐 정리하고 있냐면 얘 정리하고 있어. 얘가 어떻게 되냐면 3y 플러스 z 이렇게 되고, 뭐가 남냐면 x의 제곱 여기 봐봐. x제곱, xy, xz, yz 이게 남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y 플러스 y, xz, xz 플러스 yz 이게 남어. 얘를 x로 묶으면 x, x 플러스 y 이렇게 되고, 얘를 z로 묶으면 x 플러스 y 이렇게 돼. 여기가 x 플러스 y로 또 묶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3y 플러스 z, x 플러스 y, x 플러스 z 이렇게 되는 거야. 얘를 인수분해하면 여기 완전 쉬운 형태로 돼버리지. 자, 봐봐. 여기 이제 GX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것도 이제 한번 해보고 외워버려. 한번 자기가 이 긴 과정 있지? 이걸 해보고 외워버려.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에서 x 세제곱 빼고 y 세제곱 빼고 z 세제곱 빼면 뭐가 나오냐? X 3, 3x 플러스 y, y 플러스 z, z 플러스 x 이게 나와. 됐어? 이걸 외워버려. 자, 이제 여기 두 번째 이제 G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제 X가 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고 Y가 B 플러스 C 마이너스 A고 그다음 Z가 C 플러스 A 마이너스 B다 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 X, Y, Z에 저거값 대입하면 여기가 48 되겠지. 예. 여기는 뭐 되겠어? 얘는 X 플러스 Y. X하고 Y하고 더해봐.
2
얘가 3, 2B 이렇게 되겠지.
네.
얘들 둘이 더하면 2B, 얘들 둘이 더하면
2 C
2C, 그 다음에 Z하고 X하고 더하면 2A가 되는 거죠.
2 A
2A. 그러면 여기가 뭐냐? 3, 2, 2, 2 곱하면 8, 3, 8은 24, 24, A, B, C. A, B, C는 뭐야? 2야, 2. 우리 1번, 여기 1번식에서 얘를 얻어냈지? 예. 2번식에서 얘를 얻어냈어. 그러니까 요걸 1번식에 대입을 하면 여기가 2지. 여기가 2지. 2, 3은 6이지. 6 넘어가면 얼마야?
7
7 이렇게 되겠지. 됐냐? 봐봐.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이거야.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나?
예? 얘를 인수분해하면 또 얘를 인수분해하면, 예? 얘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예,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이거야. 그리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건 외워놔버려. 이거는 잘 알고 있지? 근데 이것만 알고 있다고 해서 저기 첫 번째 식을 뭐 잘 정리하기는 힘들잖아. 얘를 2분의 1 중괄호에 x-y의 제곱 y 더하기 y-z의 제곱 더하기 z-x의 제곱으로 변형을 해가지고 차근차근 대입을 해보면 간단한 식이 나오잖아. 얘가 도로 이런 식이 도로 나오지. 앞에가 4가 돼서, 자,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써보기로 하고, 자, 여기에서 있잖아. 이 x자리에 뭐가 대입되냐면 x자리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대입이 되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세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세제곱, 이렇게 지금 얘가 x, 얘가 y, 얘가 z 이랬어. 이거에 마이너스 3 요거 3개 a 플러스 b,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하면 뭐라고? 이거 하면 아까 앞으로 뭐가 튀어나왔어? 4가 튀어나왔지. 4가. 제곱 안에 2a 마이너스 2b가 들어있어가지고 4가 튀어나왔잖아. 4가 튀어나와가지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잖아. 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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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아니냐. 그 다음에 이쪽은 4가 나가가지고 여기가 2a 마이너스 2b의 제곱이었는데 2로 묶어서 제곱해서 앞으로 나갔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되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이게 뭐하고 똑같냐면 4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아이고 여기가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c랑 같다고. 이거였잖아. 얘가 지금 x고 얘가 지금 y고 얘가 지금 z고, 얘가 x, 얘가 y, 얘가 z, 얘가 x, 그 다음에 얘가 y, 얘가 z. 이럴 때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 플러스 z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z는 x가 이 값, y가 이 값, z가 이 값을 갖는다면 이렇게 변형이 된다고. 이게 저기 위에 얘잖아, 얘. 얘. 이렇게 있잖아. 곱셈 공식 혹은 인수분해를 해서 어떤 게 정리가 되잖아. 뭐 이 정리된 것을 자기가 외워서 나중에는 그냥 써먹어도 돼. 할 줄 아니까. 이게 4니까 얘 값이 1이다 로 첫 번째 게 나온 거 아니야. 그지? 두 번째 거에서는 이게 핵심이지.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z의 세제곱을 하면 뭐야? 앞에 뭐가 생기지? 3, 3, 3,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그 다음에 z 플러스 x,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얘가. 얘 인수분해하면 얘가 된다고, 이렇게. 예? 이걸 알면 더 쉽게 쉽게 쓸 수 있잖아. x 더하기 y는 2a, 뭐 x 더하기 y는 뭐냐 2b, y 더하기 z는 2c, z 더하기 x는 2a, 이렇게. 얘가 2a, 2b, 2c 뭐 이런 식이잖아. 2a, 뭐 얘가 2c, 2b 이런 식이잖아. 응? 그러니까 완전 쉽게 풀 수 있잖아. 그렇지? 인수분해하고 반드시 나중에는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외워버려.